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배우 김지석 씨는 화생방보다 독한 원칙주의 중대장 오승윤 역할을 맡았는데요. 무질서가 판치는 신화부대를 싹 다 바꾸겠다는 선전포고를 하셨는데요. 과연 어떤 폭풍을 오, 몰고 올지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카메라를 향해서 현재 범접 불가 중대장의 카리스마를 보여주고 계시고요. 어우, 에프엠 칼각으로서의 경례 포즈도 보여주고 계십니다. 뒤에 보이는 포스터와 딱 정확하게 각이 맞아떨어지고 있죠. 아, 저 반지도 자신의 계급을 나타내는 반지를 많은 시청자분들께 또 기자분들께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이라이트에서 보셨다시피 굉장한 카리스마를 보여줄 것으로 예고가 되고 있거든요. 이쯤으로 김지석 씨와 함께 사진촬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아래서 기다려주시고요. 이어서 어리버리함도 유쾌함으로 승화하는 우리의 신병, 일병으로 진급하고 복귀한 배우 김민호 씨 모시고 단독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병만 되면 군생활이 편해질 줄 알았는데 중대장 오승윤의 부임과 동시에 더욱 빡세진 병영생존기 이 막이 그에게 펼쳐진다고 합니다. 과연 일병 박민석이 구멍병사를 벗어나 특급 병사로 발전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어, 또 일병으로 진급한 만큼 자신있게 여러분께 경례하는 모습 보여주셨고요. 또 박민석이라는 캐릭터에 맞게 러블리한 손하트도 보여주고 계십니다. 러블리하면서도 최선을 다하려는 모습이 그의 캐릭터를 또 사-, 상징하고 있다고 생각되거든요. 여러 포즈를 또 왼쪽, 중앙, 오른쪽 고루고루 분배해주고 계십니다. <laughs> 아, 멋진 모습. 과연 이번에 그가 얼마나 성장했을지 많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우리 또 작품으로 그의 모습 보길 기대하면서 여기서 김민호 씨의 촬영도 간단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아래서 기다려주시고요. 다음, 어느 부대에나 있을 법한 극강의 싱크로율로 큰 사랑을 받았던, 어, 죄송합니다. 제가 순서만 확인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제, 제가 헷갈린 줄 알아서 죄송합니다. 배우 남태우 씨 모시고 단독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남태우 씨는 일생활관의 분대장이자 프로 불평러 병장 최일구로 또 한 번 공감 캐릭터로 활약하실 예정인데요. 군생활 말년에 핵폭탄을 제대로 만든 최일, 제대로 맞은 최일구의 군생활 많이 궁금해집니다. 일단 또 병장이 된 만큼 멋진 경례 기자분들께 보여주셨고요. 오, 조금 유해진 모습으로 또 손하트도 시청자분들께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 정말 병장이 되고 싶었던 인물이거든요. 말년 병장에 다다른 최일구. 하지만 또 영상을 통해서 중대장에게 괴롭힘을 당할 수도 있겠다는 느낌이 들기도 했거든요. 그의 모습 역시 작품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님 감사합니다. 잠시 아래서 기다려주시고요.
또 한 분 배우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분의 또 시즌 원 하드 캐리 빠질 수가 없었겠죠. 원리 원칙만을 따지는 융통성 제로의 소대장 오석진 역할의 배우 이상진 씨 모시고 단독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야말로 시즌 원의 에프엠 빌런의 표본이었죠. <laughs> 그만의 멋진 경례 각도를 보여주고 계시고요. 신화부대에서 홀로 열정을 불태우던 이상진은 원칙 광공 오승윤의 등판으로 에프엠 빌런 인생의 전환점을 맞는다고 하는데요. 설명만으로도 <laughs> 웃음이 나오는데 지금 어, 멋지고 <laughs> 재미있는 포즈로 현장을 지금 웃음으로 <laughs> 물들이고 계십니다. 살짝 손가락을 치켜드는 포즈는 저희가 시즌 원에서도 많이 봤던 포즈인데요. 과연 그가 시즌 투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중대장과 모-, 만나게 될지 역시 작품을 통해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또 이상진 배우님의 단독 촬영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잠시 배우님 위에 계시면은 앞서 진행해 주셨던 김지석 배우님, 김민호 배우님, 남태우 배우님 모시고 단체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좌측부터 이상진, 김지석, 김민호, 남태우 배우님 순으로 서주시면 저희 단체 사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청자분들께 시즌투의 귀환을 알리기 위해서 중대장님 구령에 맞춰서 경례 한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어, 중대장님이 오시니까 오석진 소대장의 경례 각도가 바뀐 거 보이시죠? <laughs> 왼쪽, 중앙, 오른쪽 편하게 또 시선 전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에 이어서 오른쪽에 경례 보내주시고 계시고요. 네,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 구령에 맞춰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신화부대 삼생활관 부대원들 만나봤고요. 이어서 연출을 해주신 민진기 감독님도 모시고 단체 사진 한 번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민진기 감독님 저희가 가운데 모시고 단체로 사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엄지척 보여주고 계십니다. 민 감독님의 연출 아래 시즌 원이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거든요. 그만큼 시즌 투를 기대하시는 분도 많을 것 같습니다. 왼쪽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앙 왼쪽에 이어서 오른쪽에도 시선 한번 보시면 저희가 사, 사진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현장은 또 라이브로 중계도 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모습을 기다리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배우님과 감독님 모시고 단체 촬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잠시 여러분 아래서 기다려주시면 저희는 무대 세팅 바꾼 다음에 큐 앤 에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